안녕하세요. 솔문입니다. 전기 소방 중에서 유도등 산출은 어떻게 할까요? 따라서 해보십시오. 클릭하고 엑셀부터 잠깐 볼까요? 감지기고 유도등입니다. 이곳에 싹 지우고요. 예, 입력하면 되는데요. 층고, 평면거리, 분전반 상부, 출입문 상부, 하부는 없고 통로도 여기 하나, 신호등 4개, 소형 5개, 천정형, 소형 3개. 다음에 분전반 결선길 1.5m, 0.4. 예, 이 정도가 이제 유도등인데요. 이렇게 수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. 다음에 저희 특기인 캐드 산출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특히 현장에서는 캐드 산출이 매우 중요한데요. 기성이나 정산이나 이런 것 때문입니다. 여기 보면 자원이고 유도등입니다. 아까 엑셀은 여기서 만드는 건데 끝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도면 가공해 보겠습니다. 이런 것이 유도등 도면인데요. 분전반, 피난구 유도등 중에서 벽부형, 천정형, 똑같은 그림에 이렇게 이런 표시가 있으면 벽 쪽이 되는 뜻입니다. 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유도등은 사실상 전기공사와 마찬가지입니다. 시작합니다. 자, 여기 보면 평면거리는 2번으로 그리라 이런 뜻입니다. 이런 것들이 평면인데요. 2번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이 엔터가 2번입니다. 2번 레이어로 그리기 시작합니다. 전기적산 클릭하고 PL 클릭하고 한번 해보죠. 여기까지 와서 이력하고요.
여기서 분기됩니다. 예, 평면은 다 그렸습니다. 예, 기구 산출해 보죠. 요게 출입구에 붙어있는 벽부형 소형 유도등입니다. S는 small, 소형, M, middle, large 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소형, 대형, 중형 세 가지가 있죠. 네. 여기는 소형밖에 없습니다. 건물이 작으니까요. 자, 물량 산출할 때 KY로 기구 파악을 하죠. 클릭하면 선택하러 나오고요. 일단 이 벽부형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. 5개라고 하네요. 자, 이건 몇 번을 줄까요? 여기 번호가 그래서 있는 겁니다. 벽부형 단면 이거죠. 8번입니다. 선택되어 있으면 8 엔터하면 벽부형 산출이 끝나는 거고요. KY 다시 천정형이 이거라고 그랬죠? 네 군데네요. 네 군데 있는데 여기 천장이잖아요. 천장 양면을 한번 해볼게요. 17번으로 17 엔터 치고요. 네, 이런 것들 잘 보이게 하려면 혹시 안 보이면 405 누르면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다 보이죠? 그리고 이제 통로 유도등이 있습니다. 통로 유도등은 여기입니다. 20번입니다. 자, 준비 다 끝났는데요. 산출 근거를 만듭니다. 전기적산의 385입니다. 이게 이제 결과거든요. 아까 엑셀을 보여드렸잖아요. 그거 할 때는 이거 보고 입력하면 됩니다. 저희는 이것을 도면으로 이쪽 시트를 읽어가겠습니다. 읽는 명령은 공사관리 409 산출 근거를 클릭 엔터, 노란 쪽이요. 문자로 쓴 쪽에다가 클릭 클릭 엔터 이렇게 하면 평면거리 나왔죠? 개수 나왔죠? 이렇게 다 입력되어 있습니다.
자, 이걸 엑셀에서 정리해도 되고요. 저희 프로그램이 정리하는 메뉴 중에서 문자 메뉴 310이 되게 좋은 기능입니다. 클릭, 이렇게 두 군데를 클릭하면 모든 글자를 수정할 수 있는데요. 층고는 4m, 분전만 상부는 아까 한 개였습니다. 분전만 천정으로 올라가는 쪽에 상부잖아요. 요거 하나. 출입문 상부는 여기 5개입니다. 여기 써있죠, 여기. 분전만 하부는 없고요. 여기 통로유도등 쪽 나갈 때 쓸 때가 있는데 여기서 해당이 안 됩니다. 이건 0입니다. 여기는 하나 있습니다. 어디냐면 요거인데요. 예, 여기입니다. 일로 하겠습니다. 층간통이 네 군데 있습니다. 하나, 둘, 두 군데밖에 없나요? 예, 두 군데네요. 예, 다 할 건 했고요. 이건 0이고 기구니까 이제 필요 없는 건 0으로 입력합니다. 다 됐고 여기까지 0 치고요. 분전만 결선 여유는 1.5 정도가 넉넉합니다. 양쪽 20cm에서 0.4 정도가 좋겠습니다. 확인입니다. 이렇게 되면 숫자가 다 들어갔죠? 아니면 0이고요. 아까 엑셀을 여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. 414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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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터, C열을 찍 클릭하고 엔터입니다. 산출 아주 훌륭하게 됐습니다. 여기다 층을 적습니다. 여기는 판넬명 적습니다. 또 소화전명 적으세요. 근데 보통 판넬입니다. 여기는 시트 이름을 써야겠죠? 유도등이라고. 자, 이거를 저장을 한번 바탕화면 쪽으로 해볼게요. 여기 뭐 유도등. 네, 적산 마무리 됐고요.
자, 솔산출 프로그램을 클릭하고 소방에서 유도등인데요. 정원이 된 거고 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세공사, 전기공사, 네, 클릭하고 자탐 설비공사, 또 유도등 설치공사 어떻게 써도 좋겠습니다. 공종명 뒤에 빈 곳에서 이렇게 읽으면 네, 산출이 끝납니다. 여기죠, 이렇게 유도등 확인입니다. 1층에 PM의 유도등 공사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엑셀 내역이요. 네. 이 나머지는 다른 설명에서 많이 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. 자, 유도등 공사 마치겠습니다.